오름수위 하면은 저의 고향 같은 곳이죠. 충주댐 명서리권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4시인데 빨리 가 작업하고 초저녁부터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 첫 오름 때는 뭐 밤낚시, 오전낚시 다 좋은데 무조건 초저녁 입질 한번 봐야 되거든요. 해 떨어지기 전에 그때 좋으니까 빨리 작업 빨리 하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뭐 초대형급 붕어를 낚기보다는 이제 허리급부터 살짝 초반까지 마리수 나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다음 주에 이곳으로 올라 그랬어요. 다음 주에 이곳으로 올라 그랬는데 그곳이 낚시할 여건이 안 돼가지고 그냥 바로 와버렸습니다. 사실은 다음 주보다는 지금이 더 조과는 더 좋아요. 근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기 밭에서 좀 낚시하고 싶어가지고 이곳을 다음 주에 올라 그랬는데 그래도 상황은 굉장히 좋아요. 상황 굉장히 좋으니까 오늘은 조금 재밌는 낚시할 것 같고, 마리수 플러스 아주 뭐 초대형급 붕어는 아니더라도 사자 한 초반까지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오름수위의 메카죠. 충주댐에서 아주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입니다. 빨리 마음이 급해서 빨리 케미불을 밝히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늦었어요, 늦었어. 원래 충주댐 오름수위는 이 초저녁을 낚시를 해야 되는데 이 죽이는 경치와 함께.
뜰채를 놓고 와갖고 큰일 났네 이거. 4자 안 될 것 같고 한 36, 7. 지금 다 지렁이에 나왔다 그랬는데 어제는 물색이 뻘물이었는데 물색 저것도 입질했다. 뻘물이었는데 지금 물색이 맑아졌어요. 그래서 아, 오늘은 옥수수가 되겠다 그 생각해서 옥수수를 꼈는데 거기에 딱 맞아 떨어졌어요. 일단 빨리 방생하고 오늘 마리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입질했어요 지금 랜딩하는 도중에. 38 되겠다. 빵이 없네 빵이. 예, 대편선을 다 끝냈습니다. 찌부를 밝히면서 지금 한 마리 붕어가 나왔는데 일단 굉장히 좀 아쉬워요. 아, 좀 초저녁 낚시를 해야 되는데 진짜 오름수위 땐 초저녁 낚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늦게 오는 바람에 초저녁 낚시를 못 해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아마 밤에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다가 뭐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래도 이곳은 밤낚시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또 보시다시피 정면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아주 그냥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딱 조명을 끄면은 케미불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찌 올라오는 모습이 아주 거의 장관입니다. 그래서 한 번이고 두 번이고 아니면 단 한 번도 안 올라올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 찌오름을 보기 위해서 밤낚시는 무조건 해야 되는 필드죠. 일단 오전이 가장 좋을 게 확실한데 지금 걱정은 잉어가 들어올까 봐 좀 걱정이에요. 아직 잉어가 안 붙었는데 아마 지금이 126점 몇 7이 좀 안 되는 수인데 여기서 128이나 129 정도까지 올라가면은 잉어가 100% 저는 붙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직은 조금 잉어가 붙어 있는 것 같지 않아 갖고 다행인 것 같은데 일단 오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오전에 진짜 잉어 붙으면은 힘들어집니다. 힘들어져. 일단 한번 제가 좋아하는 필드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오름수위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생겼다. 아까보다 조금 작은데 아까 거는 <laughs> 꼬리가 길고 삐쩍 말라갖고. 자, 일단 두 번째 붕어. 밤에 잘 안 나온다 그랬거든요, 어제 하신 분들이. 근데 밤에는 깊은 데 때려야 돼. 오히려 거꾸로예요. 밤에는 깊은 데 해야 되고 오히려 오전장 낮낚시에 이제 얕은 데를 해야 되는 게 충주댐의 낚시입니다. 일단 방생하고 좀 더 큰 사이즈 노려볼게요. 운 좋으면 4자 한두 마리는 나와줄 것 같아요. 물이 찼으니까 가라.
지금 잉어하고 붕어하고 같이 들어왔어요. 잉어 산란하는데 아주 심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갖고 오히려 지금 잉어 산란 해주는 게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조금 좋은 붕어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역시 재밌어. 충주댐 오름수위는. 방생할게요. 가라. 아, 답답해. 어우, 무거워. 느낌이 힘 얼마나 쓰던지.
제가 오름수위 때만큼 충주댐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근데 제가 해마다 느끼는 게 오름수위라고 무조건 얕은 데서만 낚시를 하면 안 돼요. 지금도 보면은 거의 2m권에서 낚시를 지금 붕어가 나왔는데, 보편적으로 지금 나오는 게 이제 바깥쪽, 완전 얕은 쪽보다는 바깥쪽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65대 막 57대 이렇게 해놨는데 그쪽에서는 입질이 없고 53, 44, 48 요런 데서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무조건 짧은 데만 펴가지고 메다권 이쪽 저쪽으로 수심을 맞춰 세팅을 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여러 수심층을 공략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좀 피곤하더라도 긴데 짧은 데를 많이 섞어가지고 오름수위지만 평상시 낚시하듯이 이렇게 배정을 했는데, 아 진짜 힘들었어요. 사실은 부유물 때문에. 그래도 지금부터 이제 피크 시간입니다. 좀 빡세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쩌면은 지금 3m 한 50 정도 되는 데서도 입질을 해줄 수가 있어요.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재밌어. <laughs> 오름수위 진짜. 네, 재밌어요, 재밌어. 미치겠다. 그거 대포도 낚싯대만 꽂으면 입질을 해요 지금. 아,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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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오케이. 진짜 한 마리 잡았어. 나온다. 이거 진짜 크다.
쌍골초. 아, 재밌어, 재밌어. 에. 다짜는 안 나왔는데 낚시 재밌어요. 오름수위. 아, 좋다. <clears throat> 날씨도 맞춰주는 것 같아. 낮 날씨가 딱 좋은 날씨.
오케이.
아니다. 완전히 효자 구멍이에요, 이 낚싯대는. 다섯 배. 아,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자리에 그물들이 이제 꽉 쪄들었고, 그리고 일단 제가 방전이 됐어요. 지금 이번은 1박 일정이 너무 진짜 강행군이었기 때문에 이거 충주댐에 와서 다시 작업하고 낚시를 하고 밤을 샜는데, 낚시 정말 재밌게 했어요. 정말 재밌게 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100점 만점 중에 99점인데 1점을 채우지 못한 사자 한 마리. 그래도 오름수위 때는 사자붕어 그래도 한두 마리 섞여주면 굉장히 좋죠. 1년 중에 제가 가장 기다리는 시기이고 가장 확률이 높은 그런 낚시인데, 아, 그거 딱 한 가지, 그리고 사자 한 마리가 너무 아쉽습니다. 너무 재밌게 낚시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고 좀 쉬고 다음 오름수위 때나 아니면은 지금 만수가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저수지들이 많이 있어요. 또 지금 배수를 안 하는 그런 저수지 찾아가가지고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놀다 간다.